300억 할아버지는 폐창고 점검을 마치고 마을 끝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. 비에 젖은 땅 위, 낡은 창고 벽 아래 젖은 포대자루가 무더기로 쌓여 있었습니다. 그 앞엔 무릎까지 흙물이 튄 바지를 입은 청년이 쭈그려 앉아 있었습니다. 젖은 쌀자루를 하나하나 열며 안을 확인하고 있었습니다. 쌀은 군데군데 물을 먹고 냄새가 날 듯 말 듯 아슬아슬했다.
먹을 수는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은 가져가세요.
청년의 말은 작았지만 그 어깨의 무게가 느껴졌습니다. 숨소리는 짧았고 체념 섞인 말투는 조용했습니다.
비서 양반, 저 청년은 뭐 하는 사람인가?
할아버지의 시선 끝에 있는 청년. 비서는 눈길을 떨구며 말했다.
지난주 폭우에 논이 다 잠겼답니다. 남은 쌀이라도 건지려고 밤새 퍼냈다더군요. 그런데 유통업체는 단칼에 반품을 했습니다. 젖은 쌀은 받지 않겠다고요?
할아버지는 말없이 청년을 바라봤다. 청년은 쌀 한 줌을 손에 올려 조심스럽게 햇빛에 비춰보고 있었다. 잠시 뒤 동네 할머니 한 분이 망설이며 청년에게 다가갔다.
이거 진짜 가져가도 되는 거니?
청년은 허리를 굽혀 인사하며 말했다.
예, 바깥은 좀 눅눅하지만 안은 멀쩡합니다.
청년은 쌀자루 하나를 찢어 보여주었다. 안쪽에 쌀알은 살아있었다.
냄새도 없고 하루 정도 바람에 말리면 됩니다. 이걸 그냥 버리자니 할아버지한테 죄송해서요.
할아버지는 잠시 멈춰섰다. 그 손끝과 말투, 낯설지 않았다.
이 쌀 자네가 직접 키운 건가?
청년은 고개를 끄덕였다.
할아버지랑 새벽마다 논에 나가 물대고 벼에 낀 벌레도 손으로 잡아냈어요. 그래도 다 잠겼습니다.
청년은 애써 웃었지만 눈가가 젖어 있었다.
그래서 남은 것만이라도 나눠드리기로 했습니다. 누군가 먹으면 그래도 헛수고는 아니니까요.
그 말을 들은 할아버지는 쌀자루 하나를 직접 들었다. 무게가 느껴졌다. 젖은 결 사이로 정성이 배어 있었다.
이 정도면 밥해도 괜찮겠는데.
청년은 놀란 듯 고개를 들었습니다.
하룻밤만 말리면 괜찮습니다.
할아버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
남은 쌀 전부 나한테 넘기게.
청년의 눈이 동그랗게 커졌다.
사신다고요? 이걸 전부요?
그냥 받으면 안 되지. 정성이 들어간 건 값을 쳐야 해.
청년은 고개를 깊이 숙였다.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다.
이 쌀 다시 살아난 것 같네요.